나이가 들면 몸 이곳저곳이 망가지면서 그에 따른 불편한 증상 중 하나가 바로 배뇨장애인데요. 나이가 많은 고령일수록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배뇨장애가 생겼을 때 빠른 치료를 받는 게 더 큰 질환으로 악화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만 많은 분이 말하기 부끄럽다는 이유 하나로 치료를 포기한 채 생활한다고 합니다.
잠잘 적에는 한 다섯 번 일어나거든. 그냥 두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난다 이래 봐야 돼요.
또 소변 보려고 하면 보고 나면 또 본 것 같지도 않고 자꾸 이거 또 찔끔찔끔 나오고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지요.
배뇨장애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전립선 비대증. 우리나라 오십 대 남성 절반 정도가 이 질환으로 힘들어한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은 더욱 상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립선은 방광 아래쪽에 있는 밤톨 모양의 장기로 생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요로가 감염되지 않도록 막는 역할도 하는데요. 전립선이 비대해지게 되면 방광이나 요도 같은 장기들이 압박을 받아 각종 배뇨장애를 겪게 됩니다. 오늘은 보훈공단 부산보훈병원 비뇨의학과 심기식 부장과 전립선 비대증과 배뇨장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방광 아래에 위치하여 그 중심부로 요도가 지나가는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크기가 커져서 소변의 흐름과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질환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보통 남성이 오십 대가 넘어가면서 노화와 함께 전립선이 점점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유전적인 소인도 있고 또 식이 섭취와 서구화된 식생활 등 우리 환경적인 요인도 영향을 주고 있는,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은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변 배출에 문제가 생기는 배출 증상입니다. 뜸을 들여야 소변이 시작되는 증상, 소변이 어, 줄기가 끊어지는 증상, 소변 누기가 힘들고 힘을 줘야 소변이 나오는 증상 등이 여기에 해당하고요. 두 번째 증상은 소변을 저장하는 데 문제가 생기는 저장 증상인데요. 하루 팔 회 이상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 밤에 주무시다가 여러 번 일어나서 소변을 보게 되는 야간 빈뇨, 소변이 마렵기 시작하면 참을 수 없는 절박뇨와 함께 요실금이 생기는 절박성 요실금 등이 이 증상의 범주에 듭니다.
대부분의 전립선 비대증 환자들은 약 절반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그 두 가지 증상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는 크게는 약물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전립선 요도의 압력을 줄여서 배뇨를 수월하게 해주는 알파 차단제가 대표적이고요. 전립선 비대증의 크기가 일정 이상으로 커져 있는 경우에는 그 크기를 장기적으로 줄여주거나 커지는 것을 다소간 억제해주는 안드로겐 차단제를 병용할 수 있습니다. 또 소변을 자주 누거나 급하게 누는 급박뇨 증상이 있는 경우는 이에 대한 약을 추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 약물을 복용해도 전립선 비대증의 합병증으로 반복적으로 소변이 나오지 않는 요폐가 발생하거나 반복적으로 요로 감염 또는 방광결석 또는 출혈, 혈뇨 등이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약물 치료를 해도 증상의 호전이 없는 경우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어, 홀미움 레이저를 이용한 전립선 홀랩 수술을 많이 시행하는데요. 홀랩 수술은, 어, 요도 방광 내시경을 이용해서 척추 마취하에 개복 없이 커져 있는, 어, 전립선 조직을, 어, 피막을 따라서, 어, 귤껍질에서 알맹이를 제거하듯이 분리해서 통째로 방광 내에서 분쇄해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과거의 수술법에 비해서 비교적 출혈이 적고 큰 전립선에서도 비교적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갑자기 오른 기온으로 더위가 이어지는 목요일 오후, 씩씩한 걸음으로 병원을 들어서는 박정웅 아버님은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배뇨장애로 몸이 편하질 않았습니다. 참전 국가 유공자로 건강에는 자신이 있었지만 언제부터인가 시작된 배뇨장애가 그를 괴롭혔다고 하는데요. 소변을 자주 누는 빈뇨와 소변 줄기가 약한 세뇨 증상으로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방광하고 전립선하고 이게 되게 커가지고, 그래갖고 보통 뭐 하루, 저, 하루에 저, 저 저녁에 저 잠잘 적에는 한 다섯 번 일어나거든. 다섯 번 일어나가지고 소변을 봐야 막, 그냥 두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난다 이래 봐야 돼. 요, 요 방광이 아파. 오줌 차면은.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막, 막 보통 막 좀 따뜻한 데 누워 있으면 한 두 시간 만에, 두 시간 만에 일어나지고, 방이 좀 찹다든지 시원하다든지 이러면 한, 한 시간 반이나 이러다가 일어나가지고 소변을 봐야 돼. 보통 보면 한 육 개월씩 일 년씩 이래 사, 사다 놓고 계속 먹었다고.
그런데 그거는 먹으면은 그것도 조금 좀 먹을 적에는 좀, 좀 괜찮아. 먹을 적에는 좀 괜찮은데 먹고 나서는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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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 떨어지면 또 먹어야 되고. 보통 그래. 신기식 과정인데 이제 저 전부 다 이제 약을 타 먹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 내가 이야기하고 아무래도 뭐, 뭐 약을 먹어가지고는 안 되겠다. 내가 수술 받아야 되겠다. 이제 그래야 수술, 그래갖고 이제 수술 받았어요.
수술 후 진료 시간을 꼭 지키는 박정웅 아버님. 몸이 좋아지니 진료실 들어가는 발걸음도 가벼워 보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예, 뭐 선생님 덕분에 이제는 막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예.
수술하고 나서도 참 좋아지고, 막 이게 뭐 저녁을 또 좀 잠도 잘 자고 참 좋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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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오셨을 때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오고 밤에도 한 사 회 정도 어, 배뇨하시는 야간 빈뇨 증상도 있으시면서 검사하셨을 때 전립선이 약 오십이 그램 정도로 상당히 커져 있는 전립선 모습이었고, 방광 안에 방광결석도 하나가 동반돼 있는 전립선 비대증 및 방광결석으로 우리가 처음에 진단이 됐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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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방광결석이 동반된 상당히 비대된 전립선 비대증 증상으로 홀렙 전립선 수술을 이제 받으신 지가 한 달이 이제 지났습니다. 수술 후에 우리 촬영했던 전립선 초음파를 보면은 비대됐던 전립선 조직이 상당 부분 제거돼 있고, 요도를 압박하고 있던 전립선 비대 조직이 제거되고 소변이 원활하게 통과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돼 있는 우리 초음파 소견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어, 경과를 좀 더 보고요.
예,
예, 홀렙 수술이 초기에 어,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만 어, 지금 어, 수술 후 경과 상당히 좋은 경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결과가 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예. 지금은 이제 회복 기간으로 뭐 약을 조금 드시고 계시지만 예, 조금 더 경과를 보고 아마 약을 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약, 약은 끊으면 좋기는 좋는데요.
예,
안 그래도 조금, 조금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예, 예, 예.
약을 복지가 조금 더 먹었으면은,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는 몇 가지 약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은 아직 수술한 지가 많이 경과되진 않아서 약물 조금 더 복용하시고 어, 특별한 뭐 부작용이나 합병증도 관찰되지 않아서 어, 요대로 경과를 보고 어, 한 달 뒤에 어, 외래 예약을 잡아서 어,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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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박정우님 같은 경우는 내원 당시에 어, 소변이 시원하지 않고 소변 줄기가 약하고 야간 빈뇨도 한 사 회 정도로 어, 불편함을 호소하는 증상으로 내원하셨습니다. 내원 후에 저희가 전립선 비대증 초음파, 경직장 초음파를 시행하였는데 크기가 약 오십이 그램으로 비교적 어, 커져 있는 전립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상 방광 내에서 방광결석이 어, 발견되었습니다. 즉 방광결석이 동반된 비교적 큰 전립선 비대증 환자로 다소 전형, 전형적인 전립선 비대증의 모습이었고 어, 홀랩 수술을 이용한 어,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환자는 수술 후 초음파를 한번 보시면 어, 전립선 크기가 많이 줄어 있고 전립선 중심부에 커져 있던 알맹이가 제거되어서 소변이 나오는 전립선 요도가 소변이 원활하게 나올 수 있도록 어, 확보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는 지금 수술 후 한 달 이상 경과했고 어, 수술 전에 비해서 어, 소변 누는 게 매우 편해져서 어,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배뇨장애가 지속되는 경우 오십 세 이상의 중장년층인 경우라면 전립선 비대증 조기 발견을 위해 정기적인 비뇨기 검사를 하는 게 좋은데요. 치료 타이밍이 늦어 전립선 크기가 지나치게 커진 상태라면 수술을 해야 하므로 전립선 비대증을 빨리 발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우리가 여러 가지 임상 증상에 의해서 전립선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에 전립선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질환이나 방광의 다른 질환 등과 감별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를 먼저 시행하게 됩니다. 어, 혈액 검사에서 일반적으로 전립선 암 수치라고 알려진 피에스에이, 전립선 특이항원 수치 검사를 하게 되고, 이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높은 경우에는 전립선 암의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전립선 조직 검사를 시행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의 크기는 보통, 어, 전립선은 몸 밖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문을 통해서, 어, 관찰할 수가 있고, 항문을 통한 경직장 초음파를 통해서 전립선의 크기가, 비대증의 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데요. 이때 전립선 내 이상 여부도 함께 측정할 수가 있고, 직장 수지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병행할 수 있겠습니다. 또 소변의 속도와 얼마나 잘 나오는지 정도를 측정하는 소변 속도 검사와 초음파 잔뇨량 검사를 시행할 수가 있는데요. 비교적 비침습적이고 간편한 방법으로 간접적으로 방광 기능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광경 검사는 요도 협착이 있는지 여부, 방광 내 결석이 있는지 여부, 그리고 방광 내에서 요도 내에서 직접적으로 전립선이 요도를 얼마나 폐색하고 있는지 여부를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검사인데요. 다소 침습적인 검사이기 때문에 모든 환자에게 시행하는 것은 아니고 수술을 고려하고 있는 경우 등 선택적인 경우에 필요한 경우가 있겠습니다.
수, 수술 받은 그, 그 효력이 있어요. 혈임이 참 좋아, 나는.
그래갖고 한 이 주 동안 이제 입원해가 있다가 그래 이제 퇴원하면서 또 약을 이어서 타가지고 집에서 먹으니까 하나도 안 아프고 참 좋아하고 이제 소변도 잘 나오고 아침에 밥을 해가지고 벤또를 사가지고 그 배는 올라 매고 저 태종대로 가든지 안 그러면 저 저 뭐 뭐 여러 군데 가. 뭐 심심하면 태종대 갔다가 저 저 장산에 갔다가 뭐 뭐 어디 뭐 뭐 시간 만나면 저 장산까지도 이제 저 우리는 이제 고령이기 때문에 이거 지하철 타면은 무조건 이제 그냥 막 태워주거든. 그래갖고 이제 둘이서 막 노상 막 일로 갔다 저리로 갔다 막 돌아다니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수술하고 나서는 좀 가벼워졌어, 몸이.
이십 년 전 다른 병원에서 전립선 수술을 받았던 정상화 아버님은 계속된 야간 빈뇨와 불편함으로 재수술을 받은 환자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심한 편은 아니지만 그에 비해 소변 줄기가 매우 가늘어져 있어 요도 방광 내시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검사 결과 방광 입구 쪽이 좁아져 있어 다시 수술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계속 약을 먹었는데 또 평생 약을 먹어야 되고 또 소변 보려고 하면 보고 나면 또 본 것 같지도 않고 자꾸 이거 봐도 본 것 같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또 찔끔찔끔 나오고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지요. 그 지금 하고 나니까 지금은 처음에는 별로 몰랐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소변도 자주 시원하게 자주 나오고 또 조금 자주 옛날처럼 그렇게 가는 건 아닌데 좀 자주 보는 편인데도 좀 그때처럼 불, 불편하진 않지.
정상화님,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수술 후 많이 편해진 정상화 아버님은 주기적인 검사로 경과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소변 언제 보셨나요? 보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한 십 분 가까이 됐는데.
십 분 정도.
예.
예. 지금 소변 보고 나서 방광 안에 잔뇨량은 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
양호한 상태고, 수술하고 나서 소변 보는 증상은 좀 많이 편해지셨습니까?
예.
예.
많이 편해졌어요.
예, 요 검사는 소변 보고 나서 방광에 남아있는 잔뇨량을 숫자로 측정할 수 있는 초음파 잔뇨량 측정기입니다. 예, 지금 잔뇨량은 심각하지 않고 양호한 상황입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수술한 지 한 달 지났는데 수술 전하고 비교해서 소변 보는 증상은 좀 어떠세요?
예. 예. 아, 많이 좋아졌지요.
아, 예, 예, 예.
예, 그때 비교, 비교도 할 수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근데 밤에 조금씩 그래도 한 번씩, 한두 번씩은 깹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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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음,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불편한 건 없고, 뭐 편합니다. 이제 아주 많이 편해졌어요.
정상화님은 최근에 우리가 검사상에 그 과거력상에 이제 이십여 년 전에 전립선 비대증을 타 병원에서 수술을 한번 받으신 적이 있는데요.
예. 예.
어, 근데 초음파상의 전립선은 한 삼십오 그램 정도로 비대증은 있지만 매우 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소변 줄기가 아주 가늘어져 있는 다소 비정상, 비전형적인, 어, 양상이 있어서 수술 전에 방광 내시경을 시행했었죠. 여기 보시다시피 방광 내시경상 요도가 아주 좁아져 있는 요도 협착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립선이 있는 부분인 방광 입구 쪽도 막혀 있진 않지만, 어, 구축이 있는 전립선 방광 경부에 다소간의 협착이 있으면서 남아있는 전립선 조직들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도 협착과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홀미움 레이저를 이용해서 요도 협착 절개술과 전립선, 어, 비대증에 대한 홀랩 수술 받으셨는데요. 수술 후에, 어, 확장된 요도의 모습입니다. 예, 수술 전하고 비교하면은, 어, 많이 넓어져 있고, 어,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홀랩 수술로, 어, 전립선에서 방광 입구로 연결되는 부분에, 어, 남아있는 전립선 조직들을 절제하고 소변이 원활하게 배출될 수 있는 통로가 확보된 모습을, 어, 보고 있습니다. 요도가 한번 닫혀서 저렇게 협착이 생기면 추후에도 비교적 재발 가능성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정기적으로 경과를 보고, 어, 관찰이 필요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이제 수술 후에 경과는 아주 좋고 다른 불편한 증상 없으세요?
예. 아유, 뭐 그동안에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네. 예. 예.
<laughs> 수술 잘 해주셔서.
<laughs> 예. 전립선 약은 지금 딱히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한 달 뒤에 경과를 보고, 어, 증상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만나서 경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정상아님 같은 경우는, 어, 배뇨장애 증상, 소변 줄기가 약한 증상으로 처음에 내원하셨는데요. 이분은 약 이십 년 전에 타 병원에서 전립선 비대증을 한 차례 받은 병력이 있습니다. 어, 전립선 초음파상에 전립선 크기는 삼십오 그램 정도로 전립선 비대증은 있었지만 비대증이 매우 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에 비해서 소변 줄기가 매우 가는 다소 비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서 요도 협착의 가능성을 의심해서 술전에 방광 내시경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요도에 보시다시피 상당히 심한 요도 협착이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어, 전립선 요도 지역도 막혀 있진 않지만 전반적으로 남아있는 전립선 조직들이 좀 보이면서 방광경부가 좁아져 있고 다소 구축이 있어 보이는, 어, 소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홀, 홀미움 레이저를 이용해서, 어, 요도 협착에 대한 절개술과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홀랩 수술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수술 후의 모습을 보시면, 어, 요도 협착 부분은, 어, 절개되어서, 어, 정상의 구경 정도로 확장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홀랩 수술도 함께 시행하여서 전립선 요도 쪽이 넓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경우에, 어, 우리가 소변을 과도하게 참는 경우, 또 추위에 노출되는 경우, 또 특히 코감기약 같은 감기약을 복용하는 경우, 또 음주를 하는 경우 등에 일시적으로 배뇨가 많이 악화될 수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식생활과 관련해서는, 어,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와 같은 음료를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어, 빈뇨와 급박뇨 같은 증상, 야간 빈뇨 악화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고, 어, 과도한 육류 섭취가, 어, 전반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환자는 탄수화물, 섬유질, 채소, 과일, 생선 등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는데요. 된장이나 두부 등 콩 함유 음식도 전립선 비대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평소에 체중을 조절하고 내장지방의 양을 줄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고, 피로는 전립선 비대증을 악화시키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전립선 비대증의 예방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하는, 어, 생활 습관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어, 신선한 야채와 생선류 등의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게 좋고, 특히 과일 중에서는 토마토, 어, 또 우리 음식 중에서는 마늘, 그리고 콩류가 포함된 음식 등이, 어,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 같은 경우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어, 열로 요리를 가해서 먹거나 뭐 올리브유 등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의 흡수를 향상시켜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요법으로는, 어, 걷기, 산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예, 적절하고 충분한 운동을 통해서 비만을 예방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어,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보다 많이 좋아졌으니까 뭐 더 이상 뭐 바랄 것도 없고 지금 이렇게 건강관리만 잘하는 마 그거 만족합니다. 예.
이제는 백 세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의 남성분들은 주변의 비뇨의학과 전문의를 조기에 방문하셔서 중년의 전립선 건강을 꼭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산보훈병원은 공공의료기관으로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지역주민을 진료, 치료, 재활하는 병원입니다. 보훈병원은 국가보훈부 산하 보훈병원에서 운영하는 공공의료기관으로 서울, 부산, 광주, 대구, 대전, 인천 여섯 개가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뿐만 아니라 일반인 분들도 오셔서 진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사회기여자인 현역군 장병, 경찰, 소방, 해경, 법무공무원들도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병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재활센터를 개소하고 이천이십삼 년 보훈요양병원 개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급성기 병원, 재활, 요양 인프라를 확립해 환자 중심의 효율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국가유공자의 고귀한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겠습니다. 부산보훈병원 임직원 모두 내원하신 환자분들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비뇨기 질환 중 배뇨장애는 생명을 위협하는 위중한 질환은 아니지만 삶의 질과 관련된 질환입니다. 잦은 배뇨는 근본적인 건강 문제의 징후일 수 있으므로 무시해서는 안 되는데요. 잦은 배뇨의 원인과 부작용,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파악해 상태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건강하고 안정된 삶을 위한 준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